뭉치고 뭉치자!
뭉치자!
우리는 협력을 중요하게 여기는 뭉치고 뭉치자의 뭉뭉팀입니다. 저희 커리큘럼은 환경을 중요시 여기는 인재를 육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T I M E 뭉뭉 TIME. 우리 커리큘럼의 핵심 역량은 자기주도성, 가치 창출.
도전!
집단 창의입니다.
일, 이 차 시에서 팀워크를 수업하고 삼 차 시에 아이디어, 사 차 시에 메이커 수업을 하며 오, 육 차 시에는 이에스지 기업가 정신 수업을 하게 되겠습니다.
이에스지 철학을 근간으로 한 기업가 정신을 함양하기 위해 중삼 고일을 대상으로 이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습니다.
환경 문제로 인해 지구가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상황을 지도교사가 먼저 정확하게 파악하신 다음 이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학생들과 함께 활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학생들이 최대한 관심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재미있는 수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습니다.
뭉치고!
뭉치면!
이루어진다!